안녕하세요. 소다맘 야생화입니다. 우리 고님들 더운 날씨에 정말 너무 힘드시죠? 사람도 이렇게 힘든데 꽃들도 많이 힘들 듯 합니다. 그럼에도 저희 집 안방에 있는 요 아이는 무슨 일일까요? 더위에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다른 꽃들에 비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요거는 지금 신닌기아거든요. 요런 아이들도 여름에 굉장히 강하거든요. 근데 힘들어해요. 요거는 지금 삽목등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조금 덜 힘들어하지만 요거 모주는 굉장히 힘들어 한답니다. 그런 반면 요 글록시니아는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지난번에 제가 토요일날 요거 글록시니아 키우는 방법 쇼츠 올려드렸죠? 한 송이 폈었는데 지금 한 송이가 마저 이렇게 폈어요. 얘도 힘들어 하기는 마찬가지였어요. 꽃송이가 굉장히 많이 달렸었는데 제가 거기서 조금 안 좋은 애들은 떼어내줬거든요. 떼어내줬더니 이렇게 남아있는 꽃송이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얘는 지금 이제 피기 시작하는 거예요. 진한 빨간색이라고 하죠. 요거는 투톤으로 되어 있는 건데 요건 지금 산들야생화에서 데려온 상태로 그대로 화분 갈아지지 않고 그냥 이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가을에 아니면 분갈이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냥 이대로 키우고 있는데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얘는 여기서 저면 관수해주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고, 요거는 이제 지인이 요거 이제 삽목둥이로 키운 거 작년 여름엔가 주셨거든요. 그래서 요거 계속 이렇게 키우고 있다가 올해 분업을 시켜줬어요. 아주 쬐끄만 한 5cm도 안 되는 화분에다가 이렇게 해주신 건데 계속 이제 키우고 있다가 올 봄에 제가 이렇게 분업을 시켜줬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야생토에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얘는 요거보다 이제 물을 더 자주 주기는 하는데, 얘는 이제 물을 고프면 얘네들은 이제 이게 잎이 두툼하잖아요. 그래서 물을 많이 먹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주는 물은 그렇게 많이 안 줘도 여기 아주 잘 살거든요. 그래서 물을 아껴서 줘야 되거든요, 글록시니아는. 그러다 보니까 얘는 이제 야생토에 있어도 이제 물이 고프면 잎이 조금 힘이 없어져요. 그럼 그때 이제 물을 얘는 상면으로 주고 얘는 이제 저면으로 이렇게 주고 있는데 아주 더위에 굉장히 강한 듯 합니다. 정말 신기할 정도로 다른 꽃들은 꽃이 피면서도 굉장히 힘이 없어요. 힘이 없는데 얘는 아주 짱짱하게 꽃을 이렇게 잘 보여주고 있는 거 보니까 여름에 굉장히 강한 듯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저희 안방에 있다 보니까 지금 여기는 이제 초연초, 요거는 청보라 색깔, 청보라 색깔이고, 요거는 이제 빨간색, 요건 빨간색, 그래서 요 아이들도 이제 물이 마르면 안 되잖아요. 요 아이들도 거의 매일 제가 물을 주고 있어요. 마르면 안 되니까. 얘네들 물 마르면 금방 훅 가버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물을 거의 매일 주는 편이고요. 요거는 이제 아이노 간사시 지금 요거 미소맘님이 주신 분에다가 이렇게 요거 작게 키우려고 했는데 지금 꽃이 얼마 전까지 이렇게 피었다가 졌거든요. 아쉬운 대로 하나씩 이렇게 피워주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이제 꽃은 없고 나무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지금 꽤 많이 자랐어요. 이거 한번 들어볼까요? 아주 쬐끄만 거 데리고 왔는데 나무가 그래도 꽤 많이 자랐죠. 그래서 이제 요거 여름 지나면 조금 가지치기를 해서 아주 분재식으로 이렇게 키우려고 담아놓은 거고요. 요거는 차이나 자스민. 얘도 막 넝쿨이 많이 뻗었어요. 여기저기 <laughs> 넝쿨이 많이 뻗어나가 있고, 얘는 분이 그래도 좀 크고, 요거는 켄트마이죠. 요것도 이제 넝쿨이 이렇게 뻗어나가더라고요. 이렇게 넝쿨성이라서 켄트마이죠. 요거는 리스본. 리스본이 이렇게 얘네들은 그냥 실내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그래도 잘 여기서 뭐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코레리아, 요거는 이제 코레리아인데 지금은 꽃이 없어요. 요런 아이들이 여름에 굉장히 강한데 요 아이들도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요것도 레드, 얘는 신닌기아 레드 라이더라는 애인데 여태까지 이제 빨간 꽃을 보여줬거든요. 지금도 또 꽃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꽃대 올라오고 있고, 이런 것들은 여름에 굉장히 강하거든요. 근데 이제 올 여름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요거 이거 뭐지? 신닌기아 이거 파티 드레서잖아요. 요거는 삽목둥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더 이렇게 건강하고 아주 싱싱해 보이잖아요. 근데 요거 모주는 이 위에 있거든요. 근데 잎이 자꾸만 이렇게 노랗게 이런 식으로 되더라고요. 이게 모주인데 얘도 올해 봄부터 이제 이렇게 겨울부터 이제 조금씩 올라왔던 거잖아요. 요거 구근에서 올라온 건데 지금 여기랑 여기 두 화분이 있는데 꽃이 피면 그렇게 오래 가지도 못하고 금방 이렇게 시들해져요. 그러니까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꽃은 계속 피워주는데 이렇게 보면 꽃은 계속 피워주는데 얘네들이 꽃이 싱그럽게 크지, 이렇게 피지를 못하고 힘이 없어요. 그만큼 더워가지고 아무래도 더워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것도 보세요. 후크시아 지금 이거 칠렐레 팔렐레 했던 거 제가 싹 잘라줬잖아요. 근데 이렇게 끝에 계속 꽃은 맺혀요. 이렇게 끝끝이 꽃은 맺혀주는데 얘가 꽃이 굉장히 컸잖아요. 근데 꽃도 피기는 하는데 힘이 없어요.
끝까지 못 피고 이렇게 힘들어 한답니다. 그래도 잘 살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요 워터님프 얘 보세요. 꽃을 엄청 달아줘요. 아니 여름에는 좀 안 달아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너무 힘드니까. 꽃은 엄청 달아주는데 꽃이 제대로 못 펴요. 피지를 못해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물도 엄청 좋아하고 물도 계속 주면서 거의 매일 준다고 봐야 돼요. 그렇게 주고 있는데 꽃을 안 폈으면 좋겠는데 꽃은 왜 이렇게 피워주는지, 그 꽃이 제대로 피지도 못하고. 지금 여기 후크시아 지금 4종류가 있거든요. 근데 얘네들도 계속 꽃은 보여주면서 또 이건 나무가 또 마르기도 하고 굉장히 힘들어 하면서도 이렇게 꽃을 계속 피워줍니다. 아무튼 작년하고 올해하고 달라요. 너무 힘들어요. 요거는 삭소롬이에요. 삭소롬. 요거는 보라색, 요거는 흰색이거든요. 여태 꽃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이렇게 한두 줄기씩 이렇게 피워주고 있답니다. 요건 또 이렇게 잎이 이렇게 갈색으로 또 변하기도 해요. 너무 뜨거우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식물등도 제가 다 안 켜주고 지금 이렇게 두 개만 이렇게 켜줬거든요. 너무 뜨거우니까 식물등 자체가 또 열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좀 아껴주고 있는, 불도 다 켜주지도 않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꽃줄기는 지금 안 보여요. 꽃을 안 폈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전히 그래도 줄기는 굉장히 튼실하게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집 베란다예요. 한 평도 안 되는 베란다. 지금 여기도 굉장히 힘들어요. 안방은 그래도 선풍기라도 틀어주고 또 저녁이면 에어컨도 이제 틀어주고, 근데 여기는 이제 전혀 그런 거는 없거든요. 오로지 여기 창가에서 불어오는 바람, 더운 바람을 이렇게 맞고 살아가고 있는데, 아무튼 힘들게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후크시아 이런 아이들은 제가 리빙박스에서 이렇게 삽목둥이로 이렇게 키우다가 이제 자리 잡은 것 같아서 그 멀티박스에서 꺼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서 또 죽는 애들은 죽고 또 사는 애들은 이렇게 또 살고 있습니다. 아주 힘겹게 이렇게 삽목둥이들 이렇게 살아가고 있고요. 요거는 지금 피나타 요거 한 줄기만 이렇게 살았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계속 얘는 물을 말리면 얘는 죽어버리거든요. 금방 죽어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저면관수 이렇게 해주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요거 장미 앵초거든요. 요거 하나 살았어요. 하나 살아가지고 얘도 이제 끝까지 잘 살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다른 게 다 죽어서 다른 화분에다가 요거 하나만 이렇게 옮겨 주었답니다. 여긴 계속 이제 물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저면 되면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요거 엔초도 요것도 현찮아요. 얘는 올해 꽃도 안 보여줘서 아유 그냥 살아 있으니까 이렇게 돌보고 있답니다. 저희 집 이렇게 목마가렛 이거 바구니에다 심어놔 있던 두 아이가 이렇게 살아가지고 계속 이제 물도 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저면해주면서 물 계속 해주니까 요 아이들은 그래도 잘 살고 있습니다. 요건 뭐였더라? 무늬 뭐였지? 얘도 괜찮아요. 이렇게 미소맘님이 보내주신 요 화분에다가 이제 분재식으로 작게 키우려고 이렇게 심었는데 얘도 이제 계속 이렇게 물 저면해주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여기도 목마가렛 요거 두 개가 이렇게 살았어요. 요거 살았고, 요건 아주 키짱이에요. 아주 키짱인데 얘도 이제 이렇게 하엽이 지면서 그래도 이렇게 살아있는데 얘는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강해요, 얘는. 그래서 계속 이제 물 줘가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잘라줬던 뭐지? 리갈 제라돌 이렇게 삽목을 해놨는데 지금 이렇게 녹소토에다가 삽목을 해놨거든요. 얘네들이 글쎄요, 뿌리가 내리긴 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이렇게 억지로 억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메리스 외목대, 이메리스 얘도 아주 힘겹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거 삭소롬 제가 요거 삽목을 했거든요. 지금 이렇게 세 개를 해서 이렇게 얘도 굉장히 약해서 얘가 물이 많잖아요. 그래서 약하다 보니까 하나로 외줄기로는 굉장히 힘들어해요. 잘 못 쓰거든요. 지지대로 해줘야 되는데 제가 얘는 세 가지를 해서 서로 엮으면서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그랬더니 아주 잘 살고 있고, 얘는 이제 혼자 외목대로 한번 작은 거, 요거, 작은 거 이렇게 얘는 한번 외목대로 키워보려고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아무튼 사람도 힘들잖아요. 사람도 힘든데 이 식물들도 말을 못해서 그렇지 얼마나 힘들겠어요. 요거는 스타필름인가? 요거 이제 난 화분에 이렇게 이제 그 액세서리로 있던 건데 얘를 이렇게 심어놨더니 이렇게 잘 살고 있네요. 스타필름 요것도 그렇고, 얘는 이름은 모르겠어요. 이름 모르는데 얘도 이제 액세서리로 있던 아이 이렇게 심어줬더니 이렇게 이제 같이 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이름 생각났어요. 무늬 꽃댕강이에요. 무늬 꽃댕강. 이거 산들 야생화에서 판매한 거죠. 이거 조그만 아이 이렇게 데려다 심었는데 올해 얘는 꽃을 못 봤어요. 애기라서 꽃을 안 보여줬는지. 그리고 이게 좀꽁의 다리거든요. 좀꽁의 다리인데 얘가 잎이 다 사라지고 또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되는 게 정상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사라졌어요. 사라지고 이거 한탄강 꽁의 다리도 얘가 지금 조속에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자기가 아무튼 아우 엄청 힘들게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레몬을 이제 요즘 레몬즙을 먹다 보니까 레몬 씨를 묻어놨었거든요. 여기에다가 씨를 7개, 8개인가 이렇게 그냥 갖다 놓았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레몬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나와서 어제 제가 여기 지금 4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옮겨줬어요. 여기다 옮겨줬어요. 이렇게 여기는 3개, 여기는 하나. 이렇게 해서 레몬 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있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옮겨줬는데 잘 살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얘가 힘이 없을 텐데 되게 강하긴 한가 봐요. 얘네도 여름에 굉장히 강한 듯 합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잘 키워보려고요. 진짜 레몬입니다. 저희 꽃밭에 있는 거 레몬이라 그래서 샀는데 걔는 레몬이 아니고 귤나무더라고요. 여기 레몬 나무 요거 한번 지켜봐 주세요. 그래서 7개가 있으니까 7개 다 성공을 하면 나중에 나눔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인동초예요. 인동초 요거는 노란 꽃이거든요. 노란 꽃인데 예쁘른해서 제가 요거를 잘라가지고 왔어요. 잘라가지고 와서 삽목을 이렇게 했답니다. 그랬더니 살았나 봐요. 요 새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꽂이 한 거는 그냥 녹아버렸어요. 그것도 이제 뿌리가 내려서 제가 꽃밭에 갖다 심어놨는데, 그 아이가 지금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네요. 진짜. 제가 어디다 그 그늘막에다 <laughs> 놓는 것 같은데, 요 아이는 지금 이 녹소태에다 이렇게 심어놓고, 여기 지금 물컵에다가 물이 계속 이렇게 저면으로 물이 마르지 않도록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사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키우다가 내년 봄에 꽃밭에 심어야 되겠어요. 왜냐면 올 가을에 심으면 얘가 어려서 얼어 죽더라고요. 인동초라고 해도. 그래서 요건 요렇게 키우다가 내년 봄에 꽃밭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인동초 이렇게 삽목으로 해서 성공을 했답니다. 여기는 시클라멘 잠자고 있습니다. 이렇게 잠자고 있어요. 얘는 이렇게 잎이 다 말랐는데, 이렇게 다 말랐는데 얘는 아직도 잎이 이렇게 파래요. 그래서 살짝 살짝 물을 주고 있는데 얘는 잠자러 언제 갈까요?
오늘은 저희 집 아이들 이렇게 또 글록시니아가 너무 신퉁하게 여름을 잘 이겨내고 있어서 이렇게 오늘 또 영상을 담아봤는데요. 아유, 요거 보실래요? 요거 장미 허브예요. 요거 구름이네님 집에 갔을 때 그 하초 이렇게 화분을 몇 개 주셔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거기에 이렇게 더부살이 하고 있던 정말, 정말 아주 조그만 아이, 요거 아주 조그만 아이를 제가 아, 요거 따로 한번 키워봐야지. 근데 그 나무가 이렇게 자란 거예요. 그때 수형이 외목대로 할 수 있는 수형은 아니었고 그냥 요 나무 요런 자체였었거든요. 아주 조그만 게 요렇게 가지가 이렇게 그냥 요런 게 아마 이제 조그만 게 이렇게 잘라졌던 것 같아요. 아니, 그게 이제 그렇게 꽂아놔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 계속 이렇게 순을 쳐줘가면서 했더니 밥도 이렇게 많아졌어요. 구름이네님 이거 보면은 알려나 모르겠지만 <laughs> 이렇게 쬐끄만 화분에, 이거 10cm도 안 되는 화분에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향기가 굉장히 좋아요. 장미 허브는 그냥 건들리만 해도 향이 좋아가지고 너무 많은, 요것도 많은 분들이 꽃님들에게 사랑받는 장미 허브 이렇게 야무지고 예쁘게 키우고 있답니다. 요것도 물 굉장히 좋아요. 싫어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것도 물 이렇게 자주자주 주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도 오늘 이렇게 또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우리 고님도 이렇게 또 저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많이 덥죠. 지금은 제가 밤에 영상을 담았고요. 이제 아침에 올라갈 텐데 오늘 하루도 무더위야 또 잘 이겨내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끝까지 더위 잘 이겨내자고요. 물건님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